주님, 새로운 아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 잠시 멈추어 숨을 고를 수 있는 새벽의 고요, 가을 바람에 스치는 선선한 공기, 작은 새의 노래와 창가로 스며드는 햇살까지 모두가 주님의 손길임을 고백합니다. 어제까지의 무거움과 피곤함을 벗어버리게 하시고 오늘은 감사로 옷 입고 시작하게 하옵소서. 하루하루가 주님이 베푸신 선물임을 기억하며 기쁨으로 걸어가게 하소서. 메마른 땅이 단비를 기다리듯 제 영혼이 주님의 말씀을 갈망합니다. 주님의 생수가 제 안에 흘러 지친 마음을 적시고 새 힘을 일으켜 주소서. 오늘 만나는 이들에게 따뜻한 미소를 건네고 작은 일에도 감사의 향기를 전하며 살기를 원합니다. 걱정이 앞서려 할 때는 주의 평안이 저를 덮어 흔들리지 않는 쉼터가 되게 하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